야, 잡았다! 개미.
대단하다 우리 현이. 못 도망가게 꽉 잡고 있어야 돼.
왕! 왕! 최고! 현이티비.
오늘은 온 가족이 함께 춘천으로 소풍 가는 날입니다. 현이도 신나게 따라 나서는데요. 현이가 너무나 소중하게 들고 가는 이 아이템, 과연 무엇일까요? 현이는 오늘 꼭 하고 싶은 것이 있다고 아빠한테 계속 얘기했었어요.
우리 소풍 가는 거잖아, 현아.
곤충 채집도!
그렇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현이의 곤충 채집 이야기!
현아, 우리 먹을 거 있나 확인해보러 갈까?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휴게소죠.
어, 식혜?
얘 누구야?
매미!
매미 아니야. 나방이지.
나방?
아쉽게도 매미는 아니네요.
이걸로 잡아봐.
네.
우와, 잡았어, 현이가 진짜.
우와!
우와, 대단하다.
아버지, 할머니 어디?
어, 현아. 현이가 이거 잡았어요.
아버지, 현이 어, 나방 잡았어요.
어, 어, 아유, 잘, 잘했, 어, 아유, 잘했네.
현이가 휴게소에서 첫 곤충 채집에 성공했네요.
어, 잠자리도 있어.
어떻게 잡았어? 어, 잠자리는 어떻게 잡을 거야?
어, 너무 멀리 갔어요.
현아, 우리 휴게소에 뭐뭐 파는지 구경할까?
이후에도 현이는 계속 곤충을 찾아다녔어요.
어, 여기서 잠자리 찾으세요. 야, 잡았다.
아! 잡은 줄 알았던 곤충이 현이 다리에! <laughs> 다리에 붙은 곤충을 떼어주고 현이와 휴게소에서 즐거운 간식 시간도 가졌어요. 그리고 점심 먹기 위해 찾아간 춘천의 닭갈비 맛집! 여기서도 현이는 항상 곤충만 찾더라고요. 그래서 정원으로 나가 곤충 채집을 시작했습니다.
어, 형 잡았어. 이걸 뭐 잡은 거야?
개미.
현아, 이렇게 개미 가까이 잡아본 거 처음이지.
응.
나 현이 가까이서 일단 봐봐. 어떻게 생겼어, 개미?
응, 개미 몸, 가슴, 배 이렇게 나눠져 있어.
그럼 개미 한번 채집통에 넣어보자. 아빠랑 같이 봐봐. 기절시켜야 돼. 이게 기절?
개미는 그냥 넣던데.
어! 깜짝이야.
왜?
현아, 어떻게 미안해. 아빠가 놓쳤어. 형이 다시 잡아줄 수 있지?
응.
어, 나갔다. 안 돼! 안 돼!
내가 한 마리 더 잡아줘.
그래. 현이 되게 잘 잡네, 이거. 개미 크게 볼 수 있어, 이제. 오. 저기에 뭐 있어.
그리고 나무 위에서 새로운 곤충을 발견했는데요. 현아, 이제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현아, 뭐 하는 거야, 지금? 현아, 현아, 배고파서 지금 이거부터 먹는 거야? 갑자기 왜 염소가 나타났나 했네.
그렇죠? 엄마가 이런 거지.
아빠는 안 좋아해.
아버지야, 할머니.
됐다, 이제 현이 먹자. 이제 아빠 안녕할게, 안녕.
그렇게 밥을 먹고 현이와 함께 산토리니라는 카페에 갔어요.
현이가 개미를 놔주고 싶대요.
괜히 놔주고 싶어, 현이가?
네.
그래, 개미 놔주러 가자.
현이는 항상 곤충 채집 후 다시 놔주더라고요.
그늘 만들어줄 테니까 봅시다.
잘가 개미야.
잠깐! 구독과 좋아요 꾹꾹!
현이 근데 오늘 곤충 되게 많이 잡았지?
내 말
현이 나방도 잡았잖아.
나방 세 마리.
더 잡고 싶어? 일단 그럼 우리 아까 아래쪽 거기 가보자. 거기 봐. 현아. 자, 그럼 우리 계곡으로 가볼까요?
네!
계곡으로 출발!
여기 지내천이 있대.
어, 여기 봐봐. 물 있어 없어?
아, 여기 이렇게.
냇가에선 과연 현이가 어떤 곤충을 잡을 수 있을까요?
멸치야?
그렇지 현아, 멸치가
아니야, 물고기. 봐봐, 어, 물고기 잡았어. 봐봐.
아니야? 이거.
응?
이거. 움직여. 저기 뿌리도 나와 있잖아. 짜잔, 현아. 되게 크지?
우와.
이다슬기 못 도망가게 꽉 잡고 있어야 돼.
겁이 많은 저에겐 특별한 기술이 있는데요.
잡았다.
바로 잠자리채 던지기!
던져보러. 잡혔어, 현아.
그런데 은근히 성공률이 높다는 것! 현이가 좋아하는 송장 헤엄치기를 마지막으로 춘천에서의 곤충 채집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현이 송장벌레도 잡았다. 너무 신기하다. 송장벌레 누가 잡아줬어? 엄마 최고지?
왕! 왕! 최고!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셋, 발치! 발치, 발치!